안녕하세요, 독자님들. 오늘 알아볼 내용은요. 서울경제신문 기사를 바탕으로 한 정부의 집값 띄우기 의혹 조사입니다. 최근에 서울 아파트값이 좀 꿈틀거린다 싶으니까 정부가 칼을 빼들었다 이런 소식인데요.
네, 맞습니다. 국토교통부가 이제 본격적으로 나선 거죠. 이게 뭐냐면 고가로 거래 신고를 깍 했다가 실적 취소하는 방식 있잖아요. 이런 걸로 시세 조작하는 행위, 이걸 좀 들여다보겠다는 겁니다. 이런 허위 정보 때문에 진짜 집 사려는 분들, 그러니까 실수요자들이죠. 이분들이 잘못된 시세 보고 피해 볼 수 있다. 이런 우려가 계속 있었거든요.
허위 정보로 피해라니 정말 듣기만 해도 좀 아찔한데요. 특히 독자님들 중에서도 지금 집 알아보고 계신 분들 많으실 텐데 말이죠. 그럼 그 조사가 구체적으로 어떤 방식으로 진행되는 건가요, 기자님?
네, 이게 조사가 좀 꽤 구체적인데요. 2023년 3월부터 지난달까지 신고된 서울 아파트 거래 중에서요. 거래가 해제된 사례들. 그중에서도 여러 정황상 좀 의심스러워 보이는 거 딱 425건을 특정해서 집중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425건이요?
네, 그냥 해제됐다. 이게 끝이 아니고요. 계약금이 진짜 오갔는지, 뭐 돌려받았다면 어떻게 처리됐는지, 또 왜 해제했는지 그 구체적인 사유 같은 거요. 이런 자금 흐름하고 거래가 진짜 있었던 건지 이걸 아주 꼼꼼하게 따져보고 있는 거죠.
이야, 425건이면 상당히 좀 타겟을 정해서 들어가는 조사네요. 이게 뭐랄까 상습적인 허위 신고자나 이런 걸 좀 겨냥하는 걸까요? 근데 기사 보니까 전체적으로도 이런 거래 해제가 엄청 늘었다면서요? 이게 단순히 거래량이 늘어서 그런 것만은 아닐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그게 좀 주목할 부분인데 올 상반기에 서울 아파트 계약 해제 건수가 무려 4,240건입니다. 작년 같은 기간이 1,155건이었으니까 뭐 단순 계산으로도 3배가 훌쩍 넘게 급증한 거죠.
와, 3배 이상이요?
네, 물론 기자님 말씀처럼 전체 거래량이 늘어난 영향도 없지는 않을 거고요. 또 요즘엔 전자계약 많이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 일단 계약했다가 더 좋은 조건으로 다시 계약하면서 기존 걸 해제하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 있긴 한데
그렇군요. 그럼 그 4천 건이 넘는 해제 중에서 진짜 문제가 되는 건 이걸 어떻게 가려내는 거죠? 3배라는 숫자 자체도 좀 놀랍지만 그 안에 숨어 있을 수 있는 조작 시도가 사실 더 걱정되거든요.
바로 그겁니다. 핵심은 그거죠. 국토부가 지금 주목하는 건 뭐냐면 해제된 거래 중에서 약 8% 정도요. 이 8%가 아예 그냥 시장에서 사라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새로운 거래로 신고가 안 됐다는 거죠.
아, 다시 신고가 안 됐다.
네, 이 8%가 바로 시세를 좀 인위적으로 부풀리려고 던져진 일종의 미끼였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왜냐면 일단 신고했다가 취소해도 기록은 남거든요. 그럼 그 높은 가격이 마치 실거래가인 것처럼 시장 참여자들한테는 그렇게 인식될 수가 있어요.
와, 8%면 4,240건 중에 8%면 거의 340건 가까이 된다는 건데 이게 결코 적은 숫자가 아니네요.
진짜 그 허위 정보 때문에 누군가는 훨씬 비싼 값에 집을 샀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만약에 이런 불법적인 가격 띄우기 시도가 이번 조사 결과에서 사실로 드러나면 어떤 처벌을 받게 되나요?
네, 이게 부동산 거래 신고법이란 게 있거든요. 여기에 따라서 처벌이 가능합니다. 만약 고의적으로 거짓 신고한 걸로 판명되면 이게 꽤 무거워요. 3년 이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 벌금을 처해질 수 있습니다.
징역까지도 가능하군요.
그렇죠. 그래서 국토부도 이번 조사에 상당히 좀 단호한 입장이더라고요. 일단 연말까지 조사를 쭉 진행하고 필요하다 싶으면 조사 기간이나 대상도 더 확대할 수 있다 이렇게 밝혔고요. 특히 좀 위법 행위가 명백히 의심된다 이런 사례는 경찰에 수사 의뢰하는 등 엄정하게 조치하겠다는 방침입니다.
네. 뭐 강력한 처벌 규정도 당연히 중요하겠지만 결국 이런 조치의 근본적인 목표는 아무래도 실수요자 보호에 있는 거겠죠. 기사에서도 그 박준영 국토부 토지정책관인가요? 그분 말이 인용됐던데 허위 거래로 집값이 왜곡되는 걸 막아서 독자님 같은 실제 구매자들이 혼란 없이 좀 안심하고 거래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겠다 이런 의지를 보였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단순히 그냥 위법자 처벌한다 이게 끝이 아니라요. 이런 좀 비정상적인 행위가 아예 발붙이지 못하게 투명하고 좀 신뢰할 수 있는 부동산 거래 질서 이걸 만드는 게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죠. 이번 조사가 좀 그런 계기가 될 수 있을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러게요. 한 가지 더 좀 생각해 볼 점은 왜 이런 시세 조작 시도가 자꾸 나타날까 하는 그 근본적인 시장 상황인 것 같아요. 단순히 처벌만 강화한다고 이런 유혹을 완전히 막을 수 있을지, 아니면 시장 자체의 어떤 불안정성이나 투기 심리를 부추기는 더 구조적인 요인이 있는 건 아닌지, 이런 부분도 독자님들께서 한번 같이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 아파트 집값 띄우기 조사에 대해 다뤘습니다.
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